지금 기술의 변화의 속도가 계속 간다면 어, 이른바 에이전트 에이아이는 익숙해질 것 같아요. 이제 제일 중요한 녀석이 이른바 physical AI 영역이죠. 진짜 휴머노이드, 사람의 몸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들이 라인에 조금씩 들어오는 변화들은 분명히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있을 것 같다. AI 기술이 진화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쪽에 대한 고민을 해보실수록 AI 시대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떠오른다.
음. 음. 소장님, 요, 요즘 뭐 깜짝 놀랄 만한 뉴스 중에 에이아이가 개발자에게 불륜 사실을 폭로하겠다 <laughs> 이렇게 협박했다라는 이런 뉴스를 봤어요.
네. 음. <laughs> 그쵸. 방금 말씀하신 사례는 어디서 일어난 거냐면 이 클로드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로드를 만든 앤트로픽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일종의 사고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이 AI 모델한테 시스템 프롬프트로 너는 스스로를 좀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까지 에이아이한테 주고 개발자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다가 뭘 해본 거냐면 다음 버전의 에이아이가 나왔으니까 내가 이제 너 안 쓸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랬더니 갑자기 이 녀석이 너 나 안 써? 그러면 내가 너의 불륜 사실을 폭로할 거야 라고 썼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진짜 불륜이냐? 그건 아니에요.
음.
뭐냐면 자기가 이런 방어 기제를 어떻게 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린 대로 인간이 하는 패턴들을 얘는 학습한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렇게 되니까 불륜 사실을 폭로할 거야 라고 하니까 사람이 헉 놀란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 에이아이가 이른바 이제 도구들과 합쳐지고 있거든요. 도구들과 합쳐서 에이아이가 알아서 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이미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또 이, 이 클로드가 어떻게 했느냐. 이 클로드 대표한테 이메일을 보낸 거예요. 뭐냐면 나 이거 안 쓰게 하면 안 된다.
네.
나 써야 된다.
아, 정말요?
그런 이메일까지 얘가 보내는 겁니다. 자동으로 연결돼 있으면.
아, 정말 들어보니까 놀랍고도 진짜 사회가 정말 급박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네.
자, 혹시 이런 급박한 변화 속에서 좀 빨리 사라질 것 같은 이런 직업군, 뭐 소장님이 보시기엔 어떤 직업군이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보세요?
직업군보다는 같은 산업에서도 뜨는 사람과 지는 사람이 있고 예, 어떻게 보면은 기회와 위기가 같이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
왜냐하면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스마트폰이 나오고 나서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비즈니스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잘 보시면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네이버와 다음의 변화예요.
음.
네이버와 다음이 피씨 시절에서도 있었잖아요.
네.
모바일로 넘어가면서 네이버는 아주 빠르게 모바일 기반으로 회사를 변환시켰습니다. 다음은 못 따라갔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카카오가 오히려 다음을 인수했고 최근에 오히려 다음을 뱉어냈죠, 다시.
네.
그런 일들이 같은 현상에서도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에이아이가 당장 다가올 때 그 충격을 받는 여파의 속도는 다르거든요. 그럼 지금 누구에게 가장 충격의 여파가 오느냐? 바로 화이트 컬러.
화이트 칼라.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사무직에게는 당연히 충격이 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발자들.
개발자.
네, 개발자도 일종의 화이트 컬러라고 볼 수 있죠. 왜냐? 이들이 해왔던 일들을 에이아이가 속도를 줄여주거든요. 예를 들면 애널리스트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컨설턴트예요. 컨설턴트인데 결국에는 컨설턴트에 있는 사람들은 많은 정보를 수집을 하고 취합을 해서 이 사람이 뭔가 움직일 수 있게 설득하는 보고서를 쓰는 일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보고서를 쓸 때 최종 의사결정, 치프에 있는 사람은 안 없어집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 이 치프에 있는 사람이 수많은 주니어들, 예를 들면 열 명 이상의 주니어들이 빠르게 리서치를 해서 리서치된 결과물을 보고 판단을 하고 뭐가 좋은지에 대한 내용을 추려서 결국 보고서를 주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에이아이가 해주는 건 이 주니어들이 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냉정하게 말하면 예전엔 내가 하나의 프로젝트를 할 때 최소한 열 명이 세 달의 일을 해야 됐으니까 그만큼의 연봉을 줘야 됐는데 에이아이를 써보니까 열 명이 아니라 한 두 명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해주고 다듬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나는 최종 결정만 하면 돼요. 그럼 리더 입장에서 보면 비용이 엄청 세이브가 되는 거죠. 그럼 그 세이브가 된 비용을 갖고 뭔가를 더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니까 이게 기회 위기가 같이 온다. 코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얘기를 한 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는 모든 프로젝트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에이아이가 이미 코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 예전에는 이렇게 안에서 코딩을 하는 이른바 coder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물리적으로 줄게 되는 현상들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일자리의 지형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 거의 모든 회사들이 에이아이 사용을 특히나 글로벌 기반에서는 화이트 컬러들한테 강제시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가 이거 에이아이를 못 쓰는 상황에서 너의 가치가 뭐야? 라는 얘기를 지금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빠르고 음, 좀 어떻게 보면 소름 돋는 이런 일들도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죠.
네, 아유, 앞으로 뭐 직업 전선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좀 느낌이 좀 드는데요. 음. 선생님 혹시 만약에 좀 구체적으로 만약에 우리 또 자녀들도 또 있으니까 자녀들의 또 교육 방법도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 대학의 어느 학과를 추천할지. <laughs> 자, 그리고 어떤 직업군을 좀 선택을 하라고 조언을 해줄지 한 두 가지 한번 소장님의 조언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야. 네. 네. 그 일단은 앞에서 저희가 일자리에서 사람이 없어진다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역으로 이런 사람들이 주목받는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게 어떤 거냐면 이른바 T자형 인재라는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T자형 인재.
T자.
네, 원래 예전에는 이런 T자형 인재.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넓게 펼칠 수 있는 시야를 갖고 중요한 건 그 다음에 하나를 깊게 파는 거죠. 저는 예를 들면은 아이티 쪽으로 이제 판 거죠. 경영학 관점에서. 그런 사람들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왜냐? 일하는 방식이 바뀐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department, 그러니까 부서별로 일을 했잖아요. 네. 그건 마케팅 부서는 마케팅만 하고 영업은 영업만 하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우리의 팀원이 된다는 거예요. 이걸 요즘에 에이전트 보스라는 개념이 나오고 있거든요. 에이전트 보스가 뭐냐? 에이아이가 보스라는 게 아니라 내 한, 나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에이아이를 도구를 팀원처럼 쓰는 보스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을 할 때 단계 분야별로 하는 게 아니라 한 개인이 팀처럼 일을 하는데 내가 잘하는 전문 분야 파면서 요 T자를 다양한 에이아이 도구랑 하면 한 사람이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아질 거다. 그럼 그렇게 되면 회사의 구조도 우리가 말하는 department 부분으로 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 단위나 어떠한 마치 이제 어떤 특정 task가 있을 때 모였다 빠지는 영화 만들듯이 그런 형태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하는 얘기인데 내가 좋아하는 하나를 깊게 파는 게 제일 좋습니다. 좋아하고 잘하는 것들. 왜냐하면 그래야 뭐가 됐든 간에 에이아이 도구가 붙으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당연히 말이 되는 게 구글의 딥마인드를 만들고 우리가 말하는 알파고를 만든 허사비스라는 이제 데이비드 허사비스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이천이십사 년 이제 작년에 노벨 화학상을 탔습니다.
화학상? 야, 신기한 분야를 탔는데요.
이게 엄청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노벨상을 탔다는 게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일단 그 권위를 알잖아요.
그렇죠.
네. 이 사람은 원래 알파고 만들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말하는 에이아이 서비스 만드는 사람이 화학상을 탔어요. 허사비스가 요즘에 뭘 만들었었냐면 에이아이로 단백질을 분석하는 알파폴드라고 하는 서비스를 만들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에 있는 화학자들이 화학 연구를 하고 인간 연구를 하고 단백질 연구를 하는데 예전엔 실험실에서 했으면 이제 에이아이 도구랑 하고 있는 거예요. 공동수상을 한 한 사람이 이러한 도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단백질에 대한 연구의 속도를 엄청 올렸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게 한 인프라를 만든 이 데이비드 허사비스라는 사람한테 노벨 화학상을 줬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갖는 의미가 크죠.
어떤 학제 간, 업종 간 이게 벽이 무너지는 거군요.
음. 그래서 좋아하고 잘하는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하고 좋아하는 걸 하면 그 안에서 기술들은 계속 발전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 발전 변화의 속도만 그 대신 잘 따라가야겠죠.
네.
그 안에서 분명히 기존에 안 했던 방법들이 빠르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빠르게 나오는 방법들을 따라가게 하는 게 좋지, 내가 막 에이아이 뭐 트렌드에 따라서 뭐 에이아이 뭐 학과에 가서 공부를 한다? 뭐 물론 에이아이를 좋아하고 프로그래밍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시류에 따라서 가면 늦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뭐 우리 자녀들에 대한 일을 생각하시거나 이럴 때는 꼭 그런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이들 얘기 꼭 하고 싶은 거 하나는, 실은 저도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거든요.
네네. 음. 아, 안 그래도 그 질문 한번 드려보려고 했는데, 초등학교 자녀들 <laughs> 어떤 능력이 중요한 건지, 암기냐, 창의력이냐, 다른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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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희 아들한테 챗지피티를 쓰게 할까요? 안 쓰게 할까요?
어, 저는 오히려 반전으로 안 쓰게 하실 것 같아요.
정확하게 표현드리면 챗지피티 앞에 네. 저랑 아들이 같이 앉아서 음. 제가 쓰는 걸 보여주지 음. 절대로 혼자 쓰게는 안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음. 실제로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의 가이드라인에도 보면 음. 십삼 세 이하는 쓰지 않기를 거의 강조하고 있어요.
어,
왜냐? 네. 본인의 생각의 내용이 구조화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에이아이가 주는 것들을 계속 보다 보면 말씀드린 대로 얘는 대답을 해주는 애지 정답을 주는 애가 아닌데 정답으로 자꾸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희 아들하고 같이 챗지피티 앞에 앉아서 야, 너 좋아하는 거 내가 만들어 볼까? 이래가지고 막 만들어요. 예를 들면은 동화를 만들어 달래요. 그러면 어, 뭐 만들어 줄까? 그럼 뭐 해적 뽀로로의 몸을 만들어 달래요. 그럼 막 만들어요. 네. 그러고 나서 재미있으니까 그걸 또 음성으로 합니다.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스마트폰으로 야, 네가 대화하면서 해봐. 그럼 막 얘가 얘기를 써주거든요. 야, 어떤 거 같아? 라는 걸 전 많이 물어봐요. 그럼 아, 에이아이가 이런 건 하고 이런 건 못하네요. 그럼 아빠가 읽어주는 게 좋아? 아니면 에이아이가 읽어주는 게 좋아? 그러면 아, 그래도 아빠가 읽어주는 게 좋아요. 에이아이가 읽어주긴 하는데 조금은 감정이 좀 어색한 것 같아요. 이런 대화를 나누거든요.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지금 친구들이 이제 에이아이 네이티브로 성장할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에이아이랑 커갈 때 놓칠 것들을 지금 해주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 아이러니하지만 종이 신문을 아들을 엄청 읽힙니다.
종이신문.
그리고 쓰게 하는 거 엄청 시킵니다. 에이아이를 이렇게까지 열풍을 만들었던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먼은요, 항상 생각을 메모장과 종이에 정리해요. 음. 이 사람은 아날로그 덕후입니다.
아, 네.
이 사람은 생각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스프링 노트에 뜯는 노트를 써요. 그래서 생각을 빨리 쓰고 빨리 던지고 빠른 사람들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이게 생각을 뜯으니까 조합을 하고 재조합을 하는 것도 쉽잖아요. 그러면서 생각을 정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종이 노트를 아주 빠르게 쓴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에이아이 판을 만든 이 사람은 여전히 종이 노트에 기억을 한다는 거.
네. 네.
결국에는 그러한 두 개의 융합이라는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잘해줄 수 있는 거, 방향성을 주는 것들, 생각을 주는 것들이에요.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에이아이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에이아이 스킬을 애들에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특성을 알고, 그럼 그런 상황에서 이 애들이 어차피 나중에 에이아이 도구를 익숙하게 쓸 건데 그럼 내가 지금 줄 수 있는 게 뭐냐. 아까처럼 에이아이가 잘못된 것도 그려주는구나. 에이아이가 이렇게도 되는구나. 얘를 믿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려줄 수 있는 것. 또 내가 디지털만 있는 게 아니라 아날로그로 생각을 하면 생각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구나. 에이아이는 바로 답변을 주지만 이 종이는 내가 생각의 속도를 내가 원하는 속도로 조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때로는 디지털을 덮고 내 생각을 정리할 것들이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게 오히려 에이아이 시대에 얘네들이 좀 특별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계속 읽히고 쓰게 하고 예, 뭐 신문 보여주고 책 보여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아유, 멋지십니다. 아유, 진짜 오늘 정말 이 질문 정말 잘 드렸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아, 네네네.
그래서 혹시 소장님이 보시기에 지금 뭐 에이아이 기술들이 정말 빠른데 십 년 안에 좀 어떤 변화가 좀 있으실 것
네.
십 년 참 예측하기 어렵네요. 요즘에 한 달만 해도 뭐 계속 다 달라지는데 분명한 거는 십 년 정도의 지금 기술의 변화의 속도가 계속 간다면 어, 이른바 에이전트 에이아이는 익숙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삶을 살 때 일상에서 뭔가 요청을 하면 에이아이가 뭔가를 해주는 이런 것들은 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제일 중요한 녀석이 이른바 physical 에이아이 영역이죠. 그래서 몸이 있는, 쉽게 말하면 로봇 같은 녀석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속도들이 생각보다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 일상에 내 옆에 있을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공장이나 이런 현장들에서 지금은 팔만 있는 로봇들이 있잖아요. 근데 팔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휴머노이드, 사람의 몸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들이 라인에 조금씩 들어오는 변화들은 분명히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에이아이가 진짜 이것만은 못할 것 같다. 뭐 이런 게 좀 있나요?
음. 그 이거는 이제 되게 많은 그 연구들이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정말로 모든 연구자들, 그러니까 분야를 가리지 않고 얘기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공통적으로 나오고 저도 되게 공감하는 게 뭐냐면 에이아이가 고통은 모른다.
고통.
예.
어, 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정말로 에이아이가 고통까지 알면 그럼 진짜 이거는 정말 사람의 영역이 왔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이 고통을 모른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사람이 왜 이 아픔을 겪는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지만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도 부모님이 돌아가신 슬픔을 옆에서는 알 수 있지만 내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의 느낌은 정말 그건 겪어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에 공감을 하고 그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건 여전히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과연 우리의 삶에서 에이아이 기술이 진화하더라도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변하지 않는 쪽에 대한 고민을 해보실수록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떠오른다. 뭐 이런 얘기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케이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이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어떤 마음가짐이라든지 대비책 한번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어, 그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되게 인상 깊게 본 웹툰이 하나 있어서 그걸 항상 얘기 드리는데 에이아이 시대 무엇이 필요할까? 질문의 힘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답변은 인공지능이 해주잖아요. 그럼 인간은 인공지능에 던져줄 좋은 질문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좋은 질문을 만들려면 우리가 몇 가지가 필요해요. 예를 들면 공부를 할 때는 생각을 할 때든 그거에 대한 방법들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 웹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아직도 학교에서는 죽어라 정답만 외우라고 가르치잖아. 생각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고 이랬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공부하는 법도 바뀌어야죠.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요. 라고 했던 게 십 년 전입니다. 왜 이천십육 년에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때가 알파고가 나왔을 때거든요. 그래서 알파고가 나오고 우리가 몇 달 동안 그런 논의를 좀 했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십 년이 지났고 에이아이는 정말로 우리의 답변을 받을 준비가 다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질문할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럼 질문하는 법들을 키워야겠죠. 질문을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잘하려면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근데 많이 하는 게 기본적으로 사람한테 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슈가 안 되잖아요. 그럼 뭐 하면 되느냐? 챗지피티한테 많이 해보시면 됩니다. 되게 별거 아니지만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이거 보시고 나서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전혀 변화가 없어요. 차라리 강의를 듣고 이런 것보다 그냥 챗지피티 켜서 내가 질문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해보면 얘가 대답을 하고 대답을 보고 또 대화를 하고 이어 이어 하다 보면 우리가 이른바 해보니까 되네? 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 제가 항상 요즘에 얘기하는 건데 에이아이 시대는 아는 만큼 보이는 게 아니라 써본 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아이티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김덕진 소장님과 함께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부터 에이아이의 미래 전망까지 알아보는 인사이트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지식업 클래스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